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학생이라면 꼭 알아야 할 오케이 배정장학금 이천이십오 년 모집 정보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모집 일정. 지원서 접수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일일 십사 시까지. 서류 합격 발표 칠월 말. 면접 팔월 육일부터 팔일까지. 최종 합격 팔월 삼 주차. 장학증서 수여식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 일 박 이 일. 지원 금액 및 혜택. 매월 칠십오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생활비 지원. 정규학기 졸업시까지 계속 지급. 국내외 연수, 멘토링 등 다양한 성장 기회까지. 지원 자격. 대한민국 국적 사 년제 대학원 재학생. 이천이십오 이 학기 기준 이 학기 이상 남은 학생. 소득분위 팔 분위 이내, 성적 우수자 평점 삼 점 칠 이상. 자립준비 청년 우대. 신청 방법. 오케이 배정 장학재단 홈페이지 접속. 온라인 지원서 작성 및 서류 제출. 서류 심사와 면접까지. 마지막 꿀팁. 모집 일정과 자격 요건은 매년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 공식 홈페이지에서 최신 공고 꼭 확인하세요.